아, 오늘은 그지 새끼들밖에 안 다니나 보네.
형님, 저기 파란 셔츠 입은 놈한테 한번 작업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아니, 그럴 필요 없어.
배가 부르셨어요?
앵벌이를 뛰다 보면은 사람 뒤통수만 봐도 그 사람 싸가지가 대충 보인단 말이야. 저 새끼는 왠지 오타쿠에다가 지갑에 돈은 없고 유희왕 카드만 존나 있을 것 같아.
에?
야, 너는 앵벌이를 뭐라고 생각하냐?
닌겐 쓰레기?
앵벌이는 한 편의 드라마야. 네가 찍은 사람 눈가에서 염소똥 같은 눈물이 또로록 떨어지면서 지갑이 활짝 열리게끔 말빨로 그냥 조져버리는 거지.
제가 앵벌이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, 형님.
그런 의미에서 오늘 8시까지 5만원 모아서 여기로 와.
형님, 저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됐는데요.
내가 한 달 때는 지나가던 국회의원 점심값도 털었어.
아구문 왼쪽 불알 같은 새끼. 목표물 발견. 눈길 한번 안 주고 존나 섹시하게 문고리를 당기면은 말을 걸겠지?
저기요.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.
제가 잘못 들었나 보네요. 죄송해요.
저희 집에는 무슨 일로 오신 거죠?
어머, 이것도 인연인데.
아니요.
아가리에 구리스 좀 바르셔야겠어요. 빡빡해서 무슨 대화를 할 수가 없네요. 오토바이 보니까 좀 잘나가는 집안의 자제분 같은데 혹시 오늘 밤 저랑 같이...
쉽게 말해서 돈을 받고 성을 파시겠다.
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요.
그쪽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어졌어요.
다 알려줄 테니까 빨리 들어가요, 빵.
그럽시다. 서에 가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. 이런 씨팔 내 인생은 왜 이럴까?